어린이 여러분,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나고 집에만 있어서 많이 답답하죠? 우리 체조로 부모님과 집에서 소중한 시간 보내는 건 어떨까요? 움츠리고 답답했던 마음 활짝 열고 우리 그때까지 같이 이겨내봐요. 힘내자 대한민국!
신나게 모여 모두 함께 외쳐요. 난 좋아 KBS.
안녕하세요. 용인대학교 무도스포츠산업학과 홍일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규정입니다.
오늘 배워볼 동작은 허리를 튼튼하게 해주는 동작입니다. 자, 시작해 볼까요?
외출 후 흐르는 수돗물에 비누로 꼼꼼히 30초간 손 씻기로 코로나19 1차 예방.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, 시원하게 한 컵으로 무더위 탈출. 본 캠페인은 수돗물홍보협의회와 KBSN이 함께합니다.